네, 안녕하세요. 방송하는 맙사마보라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게임은 피아노 타일2. 저번에도 해보고 분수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대체 어떻게 하지? 모밍이 아니었어요. 저 아예 못했어요. 보세요. 모밍님 아니면 저 못해요. 그리고 모밍님 제 친구고 저 10살이에요. 지금 태권도에 있고. 아, 진짜. 아, 저 왜 이러지, 나? 나 이거 완전 초보인데, 나 이거. 그냥 분수로 하지 말죠. 그러면 다른 거, 캉캉. 캉캉도 그냥 하지 않다. 백조 한번 가봅시다. 백조 내가 왜 안 하고 있었지? 이렇게 시끄러운 것 좀 있는데 제 옆에 친구들이 좀 떠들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아 소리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시끄러운 게 어쩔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. 너무 시끄러워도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왜 양손으로? 에이, 뭐 한번 그거 해볼까요? 뭐더라 그게? 유리상 위전비. 유리상 이거요. 이거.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이게.
이게 위좀비 좀 몇 번 하다가 제가 지금 왕관 한 개거든요. 왕관 두 개 갈 때까지 해보다가 아니면 15분 되면 끌게요. 그때까지라도 좀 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빠르게 할 수 없나 이거? 그리고 뭐 악성 댓글 그런 거 달아주지 마세요. 곡에 집중하고 좀 조용히 할게요.
아, 나 진짜 왜 기분 나빠가지고.
옆에 그 누나들이나 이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들 좀 있어서요.
노래 불러서 기분 나빠가지고 가가지고
노래가 안 들려도 어떻게 잘해주세요.
딱 맞았어. 내 딱 맞았지. 그런지 그러니까 노래 딱 맞았어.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
끝없는 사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
서로 잘한 척하는 거야. 잘한 척하는데 어차피 서로 망하는 거야. 얘는 뭔 일이 없다고. 그럼 비율은 비율 아예 아무 비율 없는데.
왕관 한 개. 이제 이 음표 버튼 무시하겠습니다.
아, 733! 아, 아깝네요. 아, 진짜. 한 번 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니다. 저기 다른 거 하자. 아, 이거 알람이고. 저 빠른 거 해볼까요? 방울장수들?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네, 이거 노래 좋네요. 이거 왕가랑이 가보겠습니다. 방송 찍은 지 15분 되기 전에, 14분 40초 정도 되기 전에.
아, 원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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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라고.
일단 좀 조용히 해줘. 제 옆에 제 동생. 오, 이거 좀 어렵네 이거. 아쉽네요. 네, 뭐 이 정도? 이거 말고 어차피 100조. 100조 할까? 아, 이거만 해볼게요. 거의. 아니, 이 쉬운 걸 내가 왜 안 하고 있었지? 바본가? 아니, 어려워서 못하고 있었나? 이거 쉬운 건데? 네, 지금 유건이 형아가 자기를 바보 취급하고 있습니다.